정말 중요하죠. 왜냐하면 뭐 때문에 중요하냐면 이 보어라는 개념 때문에 중요해. 우리말은 보어가 발달되지 않았거든요. 이 보어가 뭐죠?
동사 꾸며
아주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죠. 주어를 용어 자체가 들어있는 건데 보가 무슨 보자야? 보충할 때 보자야. 보충해주는 말이야. 주어를 뭐 해주는 거야?
보충.
보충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I am이라는 말의 뜻이 뭐죠? I am이 뭘까?
나는 뭐이다.
나는. 그러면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뭐뭐이다면 내가 뭐인지 나를 보충해줘야 되거든. 보어가 필요해야 돼. 보어가 없잖아. 근데 만약 I am이 이 글이 맞는 글이라면 그러면 나는 뭐뭐이다가 아니야. 나는 있다. 나는 존재한다. 나는 살아있다는 뜻이야. I am. 난 존재한다. 그죠? He was. 그는 살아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I am이 이다라고 할 때 뭐가 필요한 거야? 보어가 필요한 거야. 맞지? 보어도 안 돼. 보어는 정말 중요한 게 보어가 될 수 있는 것도 외워야 됩니다. 일단 보어가 될 수 있는 거. 책이 뭐라 나왔는지 모르겠죠. 나왔네. 보어로 쓸 수 있는 건 첫 번째, 형용사가 보어로 쓸 수 있고요. 두 번째 뭐가 보어로 쓸 수 있어? 명사가 보어로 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형용사에는 또 뭐로 to부정사도 형용사가 될 수 있고요. 나중에 배우게 될 현재 분사도 형용사고 IPP 과거 분사도 형용사야. 즉 얘가 다 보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명사도 보는데 명사절, 즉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명사처럼 쓰이는 명사절도 보어로 쓸 수 있어요. 일단 무슨 말인지 몰라도 외우세요. 다시 보어로 쓸 수 있는 거 뭐 있다? 형용사, to부정사, ing, pp, 명사, 명사절 등 있다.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ing니 pp니 명사절은 너무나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고 형용사니 부사니 부사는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내거든요. 그죠? 다시 보어로 쓸 수 있는 건 뭐다? 명사와 형용사고 그게 좀 더 세분화된다.
어,
그치? 네, 이렇게만 알고 일단 본문을 곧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볼게요. 문장 잘라볼게. 아, 감각동사라는 게 있는데요. 이 taste가 대표적인 감각동사예요. 그러니까 얼굴을 기준으로 네, 다섯 가지 단어 외우면 되는데, 네, 눈 관련된 동사가 뭐죠? look, 뭐뭐하게 보이다야. 귀 관련된 동사, 사운드, 뭐뭐하게 들리다. 코 관련된 동사, smell, 뭐뭐하게 냄새가 나다. 입 관련된 동사, taste, 뭐뭐하게 맛이 나다. 볼 관련된 feel 등은 뒤에 보어로 형용사를 갖는다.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 들리다, 뭐뭐하게 냄새나다, 뭐뭐하게 맛이 나다, 뭐뭐하게 느껴지다. 애들이 보통 잘 모르는 게 look인데 look 뭐니 하면 보다요 라고 하는데 보다는 look at이 보다야. look은 보이다. 맞지? 그 뭐라 한다? 감각동사라고 한다. 감각동사, 감각동사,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죠? 이래죠? 여기 보어로, 보어, 보어, 보어가 나오는 거죠. 얘도 일종의 형용사야. 왜냐하면 얘가 뭐기 때문에 나중에 배우게 될 분사이기 때문에, 즉 분사 중에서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얘는 형용사입니다. 굳이 지금 너 기초과정이 아니니까 얘기하면 worrying 하면 걱정하게 만드는 거고요. worried는 뭐니? 걱정하게 되는 이런 뜻이죠. 걱정시키는, 걱정한 이런 뜻이죠. 이런 것도 해볼까요? 좋은 약은 맛이 난다, 쓴 맛이 난다 이런 얘기고요. 이 요리사는 이 쿠키, 아 요리사가 아니고 쿠키구나. 이 쿠키는 냄새가 좋다. 그는 들린다. 어떻게 들린다? 걱정하는 것처럼 들린다. 뭐에 대해서? 그의 성적에 대해서.
그의 생각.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보일 수 있는 거 형용사, 명사, to부정사, ing, pp, 명사절. 그치? 형용사 먼저 봤고요. 네, 4번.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뭐다? 무관심이다. 이런 얘기죠. 보어만 모두 체크하면 네, 보어, 보어로 명사와 보어로 쓰는 거고요. 어떤 남자의 테러리스트는 또 다른 사람의 자유의 투사다. 그죠? 뭔지 알겠니? 그러니까 얘가 보어죠, 일단.
음,
우리에게 안중근이지만 일본에게는 테러리스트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죠? 네. 그 다음에 보어로 들어가고요. 지금 grow가 기르다가 아니지. 이때 grow는 뭐죠?
되다.
되다죠. 밤이 더 어두워졌다. 되다. 얘가 보어지. 그리고 안개가 커졌다. 그의 주위. 그죠? 심지어 우리의 가장 매우 educate가 gets를 꾸며주고 있고요. 얘가 동사야. 그럼 얘는 보어야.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고. 보어는 뭐라고 했어? 형용사가 보어라고 했지. 그럼 go wrong이라고도 나머지 잘라보면 go wrong이 뭘까? 가다는 아닐 거 아니야. 잘못 되다야.
잘못되다.
맞아요. go bald 대머리가 되다야. 즉 되다인데 보통 안 좋게 될 때 go를 써요. 음식이 go bad 하면 뭐야? 음식이 상하다. 그래서 이 가다가 나쁘게 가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심지어 우리의 가장 높이 교육받은 그 추측들도 아주 재앙과 같이 잘못될 때가 있다.
아,
그래서 앞으로 교육받은 사람의 그 예상이 틀릴 때도 너무나 많다 얘기하는 거죠. 책들은 되는데 얘가 보어죠? 뭐가 될 거야? 플라스틱 디스크가 될 거야. 얘가 뭐야? 그리고 디스플레이 비디오가 될 거야. 이것도 보어죠. 언제? 가까운 미래. 사랑에 빠졌을 때 너의 문제와 어려움들이 갑자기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게 된다? 얘가 뭐야? 어떻게 보이게 된다? 인식은 중요하지 않아 보이게 된다. 사랑에 빠지면 모든 게 다 좋아 보인다는 거죠.
아,
그죠? 보이는데 어떻게 보인다? 보호하게 보인다. 보호는 형용사다. 맞지? 아, 빨리 하나? 네. 쭉 갈게요, 일단. 10번.
뭐 지문들에게 괜찮습니다. 보면 그러한 환경에서 선생님들 feel, feel은 감각동사겠죠? 보어죠? 얘가 보어로 쓰인다고 했지? valued는 소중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소중하게 여겨지는 거죠. 과거 분사가 보어로 쓰인 거지. 필 마찬가지로 감각동사죠. 얘가 보어죠. 그러한 환경에서 선생님들 느껴진다. 어떻게 느껴져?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고 느끼고 지원되어지고 있다고 느끼며 부모들은 포함되어지고 있다고 느끼는 거죠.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교육에 선생님과 부모들이 함께 참여했을 때 선생님들은 부모들이 자기를 존중하고 있구나 느끼고 부모들은 아, 나를 교육에 참여시키고 있구나 라고 느끼고 있다는 얘기지. 그죠? 필 형용사, 스멜 형용사, taste 형용사, 감각동사. 봄에 공기는 더 신선하게 느껴지고 꽃들은 더 달콤하게 냄새가 나고 네, 그리고 음식은 더 맛있는 맛이 나는 거죠. 그죠? 이 코로나 때문에 근데 다 버려버렸어. 네. 그 다음에 해안가의 나무들은 되는데 동사 얘가 보어죠. 어떻게 된다? 더 강해지고 더 짧아지고 더 강해진다. 뭐에 반응해서? 강한 바람과 그러니까 많은 비에 반응해서. 그죠? 네. 그래서 해안가의 나무들은 더 강하다 이런 얘기고 아마 이게 수능 만약에 진짜 해안가의 나무들에 대한 얘기라면 이대로 끝나겠지만 만약 인간도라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면 역경을 통해 뭔가 강해진다는 얘기 들어가겠지. 어떤 식인지 알겠지? 방향을 예측하면서 읽을 줄 알아야 돼. 왜냐면 해안가에 있는 나무들 얘기할 리가 별로 없거든, 글로. 그죠? 네. 그는 집에 돌아왔죠. 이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보어인데, 그는 이게 동사야, 일단. 집에 돌아왔어. 그러니까 이게, 이 문장이 이게 다 빠져 상관없거든? 왜냐면 주어 동사로 문장 끝낼 수 있어. 그지? 근데 걔가 어떤 상태냐면, 어떤 상태로 돌아왔냐면, 어떤 상태야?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된 상태로 돌아온, 이게 보어야. 그리고 보어가 굳이 필요 없는데 보어를 썼다고 해서 유사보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책은 의사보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이런 말이 필요 없어. 어쨌건 얘가 보어다. 그는 집에 돌아왔다. 어떤 상태로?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된 상태로 돌아왔다. 뭐 이후에? 6개월 쓴 이후에. 정신병원에서. 그죠? 보호하고 있습니다. 얘가 보어야. 정부는 문제가 아니다. 그 정부는 뭐가 아니다? 해결책이 아니다. 우리가 해결책이다. 클린턴의 그 취임 연설에서 한 얘기죠. 그죠? 네. 보어, 보어, 보어. Interpretation은 해석이죠. 꿈에 대한 해석은, 네, 이게 보어야. 로얄은 왕이라는 뜻이고요. 로드는 길이잖아. 왕이 다니는 길 왕도야. 왕도란 말은 쉬운 길을 얘기하는 거야. 왕만 편안한 길. 그죠? 로얄과 또 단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loyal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충실한이라는 뜻이에요. Royal과 loyal은 달라. 맞아? 잘 보여주세요. 다시.
꿈에 대한 해석은 쉬운 길이죠. 근데 뭐에 대한 지식, 뭘로 가는 왕도야? 지식, 뭐에 대한 지식? 무의식적인 활동, 정신의 무의식적인 활동으로 가는 것에 대한 지식으로 가는 쉬운 길인 거죠. 그러니까 꿈을 해석하다 보면 그 사람의 무의식적인 행동들, 정신의 행동들을 알 수 있다. 프로이드가 한 얘기죠. 꿈의 해석이라는. 그죠? 네, 지문이 괜찮은 지문들 많으니까 정통으로 한번 짧은 문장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요. 네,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모자를 쓰면 잘 어울린다.
She looks good in
She looks good in hat. 이렇게 되겠지? 정직이 최선의 방책이다.
honey
아, 보어를 먼저 설명하면 보어. 네, honesty is best policy.
is the best.
보어. 배고픈 자는 자유인이 아니다.
A is not a female.
A hungry man is not a free man. 보어. 지연은 시간의 도둑이다.
Pro
Procrastination is a thief of time. 이거 보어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뒤로 미루지 말라는 얘기고 빨리빨리 하라는 얘기고요. 네, 5번. 그 허수아비는 매우 외롭고 슬퍼 보였다.
The scarecrow looked very lonely.
The scarecrow looks 네, very lonely and sad. 보어. 오늘은 남은 당신 일생의 첫 번째 날이다.
Today is the first day,
Today is the first day 보어 of the rest of your life.
the first of
좀 멋진 말이네요. 그는 엄격하고 진지하게 보였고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He looked stern
He looks stern and solemn and rarely spoke.
and rarely
그 우물들은 오랜 기간의 가뭄에 말라버렸다. The well
run
ran dry. 얘가 뭐야? After long period of drought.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보어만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따뜻한 온도 때문에 우유가 상했다.
The milk
The milk went sour.
went
보어죠? Because of warm temperature. Sour, 신, 상한. 60명의 유럽 관광객들이 도쿄에 있는 호텔에서 병에 걸렸다. 60 European tourists fell sick.
sick
그죠? At the hotel in Tokyo. 그죠? 원숭이는 원숭이다. 비록 실크옷을 입더라도.
among
A monkey remains a monkey, though dressed in silk. 그들은 30분, 그 다음 30분 동안 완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they remained
They remained absolutely stationary for the next half hour.
for
해석을 하면서 단어 하나 하나씩 인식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단어와 이 단어의 어떤 뜻이 또 같은 뜻일까를 계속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언어는 이게 수동적으로 배울 수가 없거든. 본인이 막 찾아나가면서 배우셔야 돼요. 그들은 그 다음 30분 동안 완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They remain, 아, 이거 했구나. 마침내 나의 소망이 오랜 시간의 역경과 좌절로 이루어졌다.
Finally,
Finally, my wish came true.
came true
After a long period of hardship and frustration.
and
우리는 우리의 가치에 대한 사람들의 반대에 불쾌하고 화가 난다.
we became annoyed
We became annoyed and angry at other people's disapproval of our values.
at other
그죠? 이렇게 얘기죠. 네. 한번 한 문장씩 영작 무조건 막 쓰면 영작을 못하니까 분석을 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2번 들어가겠습니다. 어법가 틀린 거. 아, 좀 보어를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요. 보어는 뭐로 쓰인다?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ing, pp 등이 보어로 쓰인다. 명사절로 쓰이고. 네. 네, 해봅시다. 주어죠. 사랑에 빠지는 것은, 네, 답이 틀렸네 벌써. Like, like. 뭐뭐 같은. Alike, alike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나올 수 없다. 해석을 갈게요, 그냥. 사랑에 빠지는 것은 뭐가 같냐면, 쌓여지는 것 같대. 마법의 구름에 쌓여진 것 같아. 공기는 느껴지는데 더 신선하게 느껴지고, 꽃은 냄새가 나는데 더 달콤하게 냄새가 나고, 음식은 맛이 나는데 더 맛있는 맛이 나고, 별은 반짝이는데 더 밝게 반짝이는 거죠. 밤하늘에서. 그죠? 남자친구 있어, 본 적 있니? 없어? 네. 나중에 사랑해보면 이렇게 되는데, 너는 느끼는데 가볍게 느끼고 행복하게 느끼는 거죠. 마치 뭐처럼. 네가 항해하고 있는 것처럼. 삶을 통해 항해하고 있는 것처럼. 너의 문제와 어려움들이 갑자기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 중요하지 않아 보이죠. 너의 몸은 느껴지는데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너는 점프하는데 침대로부터 매일 아침 점프 일어나는 거죠. 뭐와 뭘과 함께? 너의 얼굴의 웃음과 함께. 너는 있게 되는데 어디에 있게 되는 거야? 상태. 근데 어떤 상태? 극도의 즐거움, 행복의 상태에 있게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이죠. 아무튼 보어 위주로 한번 문장을 봤습니다.